따라라라땅 따라라라라라. 장미, 꽃, 송편, 나뭇잎, 옥수수, 응? 바나나 같은 옥수수, 호박, 토끼, 꽃, 무, 짠!
나만의 송편 만들기 시작! <laughs> 오늘의 준비물! 전기레인지, 찜솥, 볼, 채망, 깨, 흙설탕, 황설탕, 참기름, 소금, 꿀, 쌀가루, 분말가루, 복분자, 딸기, 녹차, 백년초, 단호박, 블루베리 분말도 있어요. 핵불닭볶음면 소스, 짜잔! 치즈와 와사비, 천연에서 추출한 안전한 색소, 송편을 만들 때 쓸 기구들, 주걱, 나무주걱, 절구! <laughs> 준비 끝! <laughs> 소금부터 갈자. 소금을 좀 이따가 여기 쌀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갈 거예요. 이제 깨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깨. 자, 통깨 갈아서 반반씩 했어요. 여기다가 설탕! 설탕! 아빠 숟갈로 2스푼 정도. 자, 이렇게 하고 꿀을 넣으면 되지. 꿀을 많이 넣으면 되지. <gasps> 여러분 보세요. 제가 꿀을 퍼왔어요. 와, 이거 무슨 에너지바 같다. 멸치볶음 같기도 하고. 여러분, 속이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쌀가루! <laughs> 따라라라따. 소금! 소금! 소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소금 넣어야 돼요. 떡할 때 짭짜리하게 한 꼬집이라고 했지만 난 두 꼬집을 넣어본다. 이렇게 고운 채로 하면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엄청 포슬포슬해요. 떡도 익반죽해요. 네, 그렇죠. 뜨거운 물인데? 뜨거운 물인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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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너무 부드러워! 이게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끈덕거려서 잘 보면서 해야 돼요, 여러분. 아, 맛있겠다. 일어나서 해도 돼요? 아, 너무 힘드네, 어깨가. 어우, 잘 됐어. 반죽 잘 됐어. 흰색 송편, 초록색 조금만 더 할까? 빨간색, 노란색 송편 하면 되니까. 자, 요 정도 됐어. 따단 따단. 단호박 가루고요. 그리고 천연색소를 넣습니다. 엄청 조금만 넣어도 돼요. 야는 엄청 조금. 이만큼. 준비됐습니까, 여러분? <laughs> 시작합니다. 또 버무립니다. 짜잔. 좋아. 짜잔. 계란 노른자 같죠?
참치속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이려고 한 건가? 그렇지. 한 소스 다 넣겠습니다. 설탕 쏟았다. 난 몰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헉! 왜 맛있지? 맛있어! 따라따라따라 동그라미 얘를 싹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얘가 들어가요. 참치. 자, 깨부터. 자, 여기서 이렇게 이걸 눌러가면서 여러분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해서 꽃을 이렇게 놓고 돌려요, 돌려요. 여기다 올려놓고, 자, 우리는 이쁘게 만들 거예요. 이거는요, 여러분, 젤리플라워 만들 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려고. 모양 내려고 갖고 왔어요. 근데 모양 잘 안 해요? 꽃잎 만들고 있지. 꽃잎 만들고.
예! 어머, 너무 예뻐! <laughs> 아니야? 너무 예쁘죠? 예, 천사랑 안 죽었네. 와. 자, 다음은요. 호박. 야, 진짜 잘 만들었지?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치즈! 치즈를 넣고! 치즈 와사비. 와우.
와, 너무 잘 짰죠? <laughs> 와, 이건 진짜 정말. 이빨이, 이빨이. 우리! 우리! 우리에겐 그냥 송편은 없지. <laughs> 너무 귀여워. 자, 개구리로 가자. 너무 귀엽잖아. 이라라따. <laughs>
꽃 가보자. 꽃 가보자 한번. 자, 심지는 흰색으로 하고요. 동그라미. 여러분, 얘는 심지가 될 거예요. 꽃을 만들어 보라고 하셔서 꽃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장미. 장미 송편. 짜라란. <laughs> 너무 이쁘잖아. 따라라란나. 어디를 보든 장미예요. <laughs> 어디가 보든 장미지요. 짜잔. 장미 송편입니다.